시월 들어 아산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수가 감소세에 들어섰습니다. 다만 아산시는 연휴가 끝나고 전국적으로 돌파 감염이 계속되면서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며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한글날을 맞아 충남교육청이 한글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뜻깊은 행사를 열었습니다. 놀면서 친해지는 우리말 우리글 꿈잔치 현장을 소개합니다. 세종안전체험 교육원이 준공됐습니다. 내년 삼월부터 정식 운영될 예정으로 학생들의 종합적인 안전체험이 가능해졌습니다. 천안시가 다음 달부터 코로나십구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됐던 시민 등 십만 팔천여 명에게 지원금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세종시 보건소가 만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 특보입니다. 시월 들어 아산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수가 감소세에 들어섰습니다. 다만 아산시는 연휴가 끝나고 전국적으로 돌파 감염이 계속되면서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며 예방접종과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십이일 영 시 기준 아산 지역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모두 천칠백오십오 명. 이 가운데 약 사십오 퍼센트인 팔백삼 명이 지난 팔월과 구월 두 달 동안 발생했습니다. 하루 평균 십삼 점 일육 명 꼴입니다. 다행히 시월 들어 하루 평균 확진자가 칠 점 육 명까지 줄면서 확산세가 다소 꺾인 상황. 예방접종 현황도 시월 팔일 기준 대상자 삼십사만여 명 중 칠십사 점 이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완료했고 접종 완료자는 오십이 퍼센트에 달하면서 예약 현황과 백신 접종 간격을 감안하면 이달 말 접종 완료자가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전국적으로 돌파 감염 사례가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아산시는 안심할 단계가 아니라며 일상 복귀를 위해서 예방접종과 방역수칙 준수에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시월 들어 다소 감소 추세에 전환되고 있으나 전국적으로 돌파 감염 사례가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는 시점으로 일상생활 복귀를 위해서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및 방역수칙 준수 등 모든 시민이 적극적으로 협조하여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사 분기 접종 대상자인 소아청소년과 임신부, 추가 접종 대상자에 대한 접종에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 집단 면역 형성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장섭입니다.
아산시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상반기 부분 등교 및 원격 수업을 시행한 초중고 서른다섯 개 학교 이만 천구백십오 명 학생을 대상으로 학생 가정 꾸러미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꾸러미는 학교 급식 감소에 따른 식품비 예산 잔액을 활용해 친환경 쌀과 찹쌀을 비롯한 지역 농산물로 구성됐습니다. 학생 가정 꾸러미는 이달 중 공급을 완료할 예정이며 상품 구성과 배송은 아산 원예농협 학교급식지원센터에서 추진합니다. 아산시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연식이 오래된 경유 차량을 엘피지 신차로 전환하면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금액은 한 대당 사백만 원으로 이십여 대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대상은 자동차 등록증에 사용 본거지가 아산시로 등록된 경유차를 폐차한 후 엘피지 일 톤 화물차를 신차로 구매하는 차량 소유자 또는 기관입니다. 보조금은 오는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신청하면 되며 자세한 방법은 아산시청 누리집을 참고하면 됩니다. 올해 한글날은 코로나십구 탓에 각종 행사도 열지 못한 채 조용히 넘어갔는데요. 그렇다고 학교 현장에서조차 한글날을 잊어선 안 되겠죠. 충남교육청이 한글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뜻깊은 행사를 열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말들을 물었습니다. 사랑해, 고마워, 힘내라는 말들이 거의 빼놓지 않고 등장합니다.
사랑해라는 말을 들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앞으로 친구들한테 힘이 세지는 말만 해줘야겠어요.
교실에선 한글을 보다 쉽게 배우고 친숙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체험 행사와 아이들이 직접 만든 한글 캘리그라피 작품 전시도 이뤄졌습니다.
오늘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말 우리글 유리병을 만들었어요. 세종대왕님을 그려서 붙이고 아야아야 우유 우이도 만들어서 붙이고 힘들고 재밌었어요.
충남교육청은 제오백칠십오 돌 한글날을 맞아 우리말 우리글 꿈잔치 행사를 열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선 사투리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는 사투리 교육과 역할극이 진행됐고 한글사랑 공모전도 실시했습니다. 교육청은 한글날 당일 외에도 오는 이십구일까지 각종 공연과 체험, 전시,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우리말 우리글을 소중하게 가꾸기 위해서 평상시에 올바른 한글 사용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공동체 모두가 일 년 내내 한글날이라는 마음으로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규모 한글날 행사는 열리지 못했지만 한글의 소중함을 일깨우기엔 충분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천안시 소속 공무원 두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각각 시청과 서북구청 소속 공무원으로 확진자와 접촉한 시청 공무원과 구청 공무원은 함께 식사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역당국은 해당 부서와 공용 공간에 대한 긴급 소독을 실시하고 동료 직원들에 대한 진단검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천안 동남소방서가 소규모 점포를 대상으로 소방기관을 사칭해 소방시설을 점검한 뒤 소화기를 불법 판매하는 행위가 발생했다며 시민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팔 일 천안시 동남구 북면 소재의 한 소규모 점포에서 비슷한 사례가 발생해 소방서에서 확인에 나섰습니다. 이에 소방서는 소방공무원 또는 소방기관을 사칭한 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소방검사 등을 위해 방문한 직원의 신분증을 필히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소방관서에서는 소화기를 판매하거나 충약하고자 수거하지 않는다며 소화기 강매 사례가 발생하면 즉시 소방서에 신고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천안시 자원봉사센터는 오는 십오일까지 자원봉사 교육강사 양성과정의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교육은 이달 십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자원봉사센터 교육실에서 총 다섯 차례 진행됩니다. 교육을 이수하면 향후 센터 강사로 소속돼 지역 내 초중고와 대학교, 일반인 등을 대상으로 강사로 활동하게 됩니다. 천안시가 다음 달부터 코로나십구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됐던 시민 등 십만 팔천여 명에게 지원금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추가 지원금은 지역화폐인 천안사랑카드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다음 달 일 일부터는 온라인, 팔 일부터는 읍면동에서 받습니다. 신청 마감은 다음 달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외국인의 경우 오프라인 신청만 가능하고 출생아는 다음 달 십이일까지 태어나 출생신고를 한 경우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시는 이를 위해 이백칠십삼억 원을 추가 경정 예산안에 편성했으며 전담 티에프팀과 콜센터를 운영합니다. 점차 학생들에 대한 안전교육 필요성은 커지고 있지만 그동안 세종시에서는 종합적인 안전체험을 할 수 있는 마땅한 교육시설이 없어 불편을 겪어왔는데요. 앞으로 이런 불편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안전체험교육원이 준공됐습니다. 지난해 칠월 착공한 지 일 년 이 개월 만입니다. 조치원 서북부지구에 자리한 안전체험교육원은 국비 칠십억 원과 교육청 자체 예산 백육십육억 원 등 모두 이백삼십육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이곳 안전체험교육원은 앞으로 시범 운영을 거치고 내년 삼월부터 학생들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정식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교육원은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 분야별로 모두 열두 개 체험관으로 구성됐습니다. 일 층엔 풍수해와 지진, 교통, 어린이 안전 등 네 개 체험관이, 이 층엔 선박과 항공, 산행, 응급안전 등 다섯 개 체험관이, 삼 층엔 소화기와 직업안전 등 두 개의 안전체험관이 각각 들어서 있습니다. 또 건물 밖엔 야외 자전거 안전체험장이 마련돼 자전거는 물론 최근 안전사고가 많아지는 전동 킥보드 등에 대한 안전교육도 가능합니다. 세종교육청은 내년 이월까지 시범 운영을 거친 뒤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발달 단계에 따른 맞춤형 교육과정을 마련해 운영할 방침입니다.
학생 체력과 교육 효과 등을 고려해서 하루 네 또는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의 체험 활동을 배정하고 하루 최대 이백 명을 교육할 계획이고요. 방학 중에는 교직원과 학부모를 위한 안전교육 프로그램도 어, 준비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비대면 교육 상황에 대비해 사이버 체험관도 구축하는 등 안전체험 교육을 강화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우순입니다.
이런 가운데 올해로 일곱 번째를 맞는 세종 어린이 안전체험축제가 오는 십사일과 십오일 이틀 동안 실시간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이번 안전체험교육은 예약 신청한 어린이 이천여 명이 참여해 안전위험에 즉각 대처할 수 있는 일상생활 속 물건을 활용한 체험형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교육 주제는 교통안전과 킥보드 안전, 심폐소생술 등 여섯 가지 분야며 온라인 스튜디오에서 화상회의 시스템을 통해 진행됩니다. 한편 지난 칠월 말 기준 세종시의 십사 세 이하 어린이 인구 비율이 십구 점 팔 퍼센트로 지방자치단체 평균 비율인 십이 퍼센트에 비해 높은 편에 속합니다. 세종시 보건소가 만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시작했습니다. 또 오는 십팔 일부터는 만 칠십 세에서 칠십사 세, 이십일 일부터는 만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노인을 대상으로 무료 접종을 실시합니다. 한편 올해부터는 인플루엔자 접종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과 같은 시기에 이뤄져 접종 혼동을 막고 분산 접종을 통한 안전한 접종을 위해 만 육십오 세 이상 접종 대상자는 사전 예약으로 접종이 진행됩니다.
민원 톡톡톡 시간입니다. 요즘 산과 들, 바닷가를 찾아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캠핑이 인기인데요. 하지만 캠핑카의 무분별한 주차 문제가 심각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무료 공영 주차장의 골칫거리가 된 캠핑카 문제를 민원 톡톡톡에서 알아봤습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선선한 바람에 캠핑장을 찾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캠핑카에 대한 수요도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캠핑카가 줄 서 있는 이곳, 이곳이 공영주차장이라는 점입니다. 산과 들 또는 바닷가를 찾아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캠핑. 이때 이용하는 캠핑카는 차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캠핑카의 주차 문제로 시민들은 불편함을 겪고 있는데요. 천안시 불당동 상업지구에 위치한 무료 공영주차장. 이곳은 이천십구 년 천안시에서 상업지역의 주차난 해소를 위해 마련한 공간인데요. 하지만 주차난은 해소되지 못했습니다. 바로 이곳을 점거한 캠핑카들 때문입니다. 무료 공영주차장에 장기 주차해놓은 캠핑카로 인해 시민들의 민원은 빗발칩니다. 곳곳에 주차되어 있는 캠핑 차량들. 캠핑카들은 번호판이 가려져 있거나 방수포로 덮여 있습니다. 일반 차량들은 주차장을 헤매다가 주차할 곳이 없어 주차장을 나가기도 합니다.
저쪽 건물 사무실 사용하는데 오늘도 여러 번 돌다가 여기 없을 때도 있어요. 여기 뭐 불편하죠.
주차장 입구에는 캠핑카와 카라반의 출입을 막기 위해 이 점 삼 미터 높이의 한계틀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에스유브이 차량과 비슷한 높이, 낮은 높이의 트레일러에는 한계틀이 무용지물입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한 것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주차장의 이용 안내 수칙에 따르면 장기 주차는 금지입니다.
불편해. 저까지 가야 되고.
아니, 여기다 캠핑카를 그렇게 막 세워놔도 되는 거예요?
음, 그 장기 주차 안 되는데 원래 없으면 이중 주차했어 지금도. 그럴 때도 있어요.
불당동의 공영주차장은 지자체 소유의 주차장이기 때문에 지자체의 규정을 따라야 하지만 장기 주차를 법적으로 제재할 방법은 없습니다. 천안시에서는 대책 마련을 위해 캠핑카 전용 공영주차장 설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효성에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캠핑카 전용 주차장은 넓은 부지를 필요로 하고 그러면 도시 외곽 지역이 후보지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집과 가까운 주차장을 두고 외곽으로 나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일부 무료로 운영 중인 공영주차장 내 캠핑카의 장기 주차로 인해서 이용 불편 민원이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기 주차를 금지하는 프랭카드와 이용 안내판 등을 통해서 계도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효과가 미흡한 실정으로 저희가 이제 따라서 이제 행정 조치를 위한 장기 주차 캠핑카를 조사해서 칠 일 이상 방치된 캠핑카에 대해서는 관련 법규에 따라 뭐 이동 조치 등을 뭐 취할 계획인데요. 또한 이제 행정 조치 외에도 캠핑카 주차 문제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외 지역의 뭐 공영 주차장을 캠핑카 뭐 전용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캠핑카 전용 주차장 설립의 선례로는 아산시를 들 수 있습니다. 작년 아산시는 중부권 최초로 캠핑카 전용 주차장을 설립했는데요. 공영주차장 장기 주차로 인한 민원을 사전에 예방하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주차장을 개방한 이십 년 십일월과 십이월 신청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심한 경사와 좁은 출입구, 반년 단위 이용권 기간의 불편함 등이 원인이었습니다. 아산시에서는 이를 개선하기 위해 정기권 기간을 조정, 지속적으로 홍보활동을 펼쳐 현재의 주차장이 되었습니다. 캠핑 차량이 꼭 캠핑카 전용 주차장에만 주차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캠핑 차량은 캠핑카 전용 주차장 이외에도 차고지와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아파트 주민들의 민원으로 아파트 주차장에 캠핑 차량 주차를 금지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캠핑카가 갈 곳이 없어지면 공영 주차장이 몸살을 앓습니다. 캠핑카들의 주차 공간도 확보하고 공영 주차장의 주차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캠핑카 이용자들은 주차의식을 개선하고 시에서는 다른 지자체의 선례 사례를 잘 참고해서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사업비 급증에 지지부진하던 충남권역 재활병원 건립 사업이 다시 추진됩니다. 최근 충남도가 재활병원 총 사업비를 결정하고 건립을 위한 행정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다만 행정 절차 재이행에 따라 준공 시점은 빨라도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나 가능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복지부 공모에 선정되면서 전문적 재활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아산 용화동 일원에 추진되고 있는 충남권역 재활병원. 당초 이백칠십억 원이었던 총 사업비는 지난해 실시 설계가 끝나자 오백사십육억 원으로 추산됐습니다. 사업비가 두 배 이상 늘었지만 국비는 당초 사업비의 절반인 백삼십오억 원까지만 지원이 되는 상황. 비용 부담에 충남도는 재정적 검토에 들어가면서 그만큼 건립 시기도 늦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충남도가 최근 재활병원 총사업비를 사백구십오억 원 수준으로 결정하고 사업 추진에 나섰습니다. 국비를 제외한 사업비에 대한 분담 비율도 충남도가 칠십 퍼센트, 아산시가 삼십 퍼센트를 부담하기로 잠정 협의했습니다. 사업비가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면서 팔 일 지방재정투자심사도 의뢰했습니다. 다만 심사 기간이 팔 개월가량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건립 지연은 불가피해졌습니다. 행정 절차 재이행에 따라 재활병원 준공 시점은 빨라야 이천이십삼 년 이후가 될 전망입니다. 이에 충남도는 사업비 증가로 충남권역 재활병원이 지연된 점에 대해 도민에게 사과하는 한편 다소 늦었지만 재활병원 정상 건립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건립 비용 문제로 고심하던 충남도가 재활병원 건립에 의지를 보이면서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추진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가 친환경 종합타운 입지 후보지인 전동면 송성리에 대한 타당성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비교적 높은 점수가 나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즉각 반발하며 읍면 지역이 아닌 동지역에 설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가 친환경 종합타운 입지 후보지인 전동면 송성 삼리를 대상으로 진행한 타당성 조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입지 선정위원회에서 결정한 입지와 환경 등 다섯 개 항목과 각각의 배점에 따라 전문기관에 의뢰 팔월과 구월 두 달에 걸쳐 조사한 결과 백 점 만점에 팔십칠 점 육 점이 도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점수가 최종 입지를 결정하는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지만 비교적 높은 점수에 속한다는 것이 시 관계자의 설명입니다. 세종시는 이번 타당성 조사 결과와 함께 현재 진행 중인 전략환경영향평가를 검토해 내년 삼월 중 최종 입지를 선정할 방침입니다.
지금 현재는 입지가 결정됐다고 볼 수는 없는 거고 앞으로 절차가 여러, 여러 가지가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됐든 저희 사업이 그렇게 주민들이 걱정하는 만큼의 우려가 되는 사업이 아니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자리를 마련을 하도록 할 거예요.
세종시가 타당성 조사 결과를 내놓자 전동면을 중심으로 한 반대 대책위원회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입지 후보지인 송성리 주민들이 유치를 신청한 적도 찬성한 적도 없는 밀어붙이기식 쓰레기 소각장 추진을 즉각 중단할 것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팔 년 세종시가 진행한 폐기물 처리시설 효율적 설치 운영 방안 수립 용역 결과를 보면 읍면 지역보단 동지역에 설치하는 것이 지리적이나 경제적 측면에서 효율적인 것으로 나왔다며 이 용역 보고서대로 동지역에 설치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친환경으로 뭐 저희가 오염원이 없다 그러면 그쪽 그 운송비나 아니면 모든 게 덜 들어가는 데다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걸 강행한다고 하면 죽음으로 하여튼간에 맞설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한편 이번 타당성 조사 결과는 오는 십이 일부터 시청 자원순환과와 전동면 사무소에서 열람이 가능합니다. 비티비 뉴스 김우순입니다.
한편 세종시가 친환경 종합타운 조성사업과 관련해 입지선정위원회와 소각장 설치 반대 주민 간의 대화의 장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는 지난 칠 일 소각장 설치 반대위원회가 입지 선정에 대한 반대 의견을 입지선정위원회에 전달한 데 따른 주민들의 의견을 직접 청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울러 폐기물 처리시설 통합 설치에 대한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에 실시한 폐기물 처리시설 효율적 설치 운영 방안 용역 내용을 주민에게 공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산소방서가 교통사고 현장에서 적극적인 구호활동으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예방한 시민 이성수 씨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이 씨는 지난달 이십육 일 탕정면의 한 도로에서 중앙선을 침범해 운행하는 차량을 본인의 차량으로 막아 이 차 사고를 방지하고 신속한 일일구 신고로 소방활동을 도운 바 있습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이 공무원 연금공단을 찾아 황서종 이사장과 면담을 갖고 공무원 임대주택 확대 등 공무원 특공제도 폐지에 따른 이전기관 종사자의 주거안정 지원 방안을 건의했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구인 구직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천안 은가비 발달장애인 주간활동센터에서 사회복지사 두 명을 채용합니다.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일공 팔팔이구 육이삼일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태봉에서 배송 운행 업무를 담당할 직원 두 명을 채용합니다. 팩스 또는 이메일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공사일 오팔일 일구팔삼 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 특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